저 저번에 비비안느 잡아봤잖아요. 이번에 새로 나온 맵에서도 비비안느 비슷한 애들이 또 있대요. 위치가 어디였지? 아, 쟤구나. 얘요?
안녕하세요.
얘부터 잡아볼게요. 초고속 자동연산 타입 역장 발생장치 왜 이렇게 길어? 이번에도 아, 아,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왜 이렇게 길어? 얘는 보호막을 바위로 깨야 되나 본데요? 아, 깨져 깨져. 아, 알아서 깨지겠지 뭐. 어, 뭐야 뭐야 뭐야. 이거 소 아니야, 소? 소네 소. 어머 어머, 야, 야, 야.
여러분.
뭐야? 뭐야 뭐야 <laughs> 뭐야? 선생님 잠깐 잠깐만요 선생님. 네, 잠시만요. 네, 기다려봐. 용왕님의 낙공 좀 맛 좀 볼래?
Nope.
구구구. 그렇지, 됐다 됐다. 일로와.
아프다고 울.
일어나라.
넌 죽었다.
고개를 숙여라.
이야, 뭐야.
아픔이 되어라.
아니, 체력 개 많네.
자,
아! 아, 또야?
안 된다.
어, 죽을 뻔했어.
멍.
아니, 바위진님! 바위진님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넌 보호막 깨지만 아무것도 아니야!
자, 정수.
일로와, 일로와. 개 어렵네. 아니, 비비안느 친구 맞죠? 개쎄네?